자, 안녕하세요. 송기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새로운 신규 캐릭터 프리질라? 프리실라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자 캐릭은 이상하게 생겼기 때문에 별로 뽑고 싶은 마음이 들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여자 캐릭터는 한번 뽑아보고 싶은 마음이 들기 때문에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골든 티켓이 백구십팔 더하기 오천칠백이십육이어서 몇 개나 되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죠. 두 개 사야지. 이백육십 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백육십 장. 이백육십 장 정도면 이 왼쪽에 프리 뭐시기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한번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자애가 떠야 되거든요. 여자애가. 남자애가 뜨면 안 돼요. 남자애가 뜨면 안 되는데 좋아요. 일단 십 뽑은 꽝이고 이십 뽑째 가보도록 할게요. 이십 뽑째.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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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얘네들이 뭐 새로운 주인공, 그러니까 새로운 뭐 오리지널 스토리의 주인공으로 임명이 된 것 같은데 아주 빠르게 돌아갔다라고 볼 수 있겠죠. 역시 송기사가 또 송기사 했다 라는 결론으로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습니다. 루인, 키스,
僕をここに導いた力、とてもよく知っているような。
아, 아니 넌 관심 없어. 루인, 이상한 게이 같은 애가 떴어요. 제, 제 이름도 몰라. 로, 로, 롤랑이었나? 아, 좋습니다. 저는 어차피 저 녀석을 뽑으려고 하는 게 목적이 아니었기 때문에 우리 여자 캐릭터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일단은 뭐 이십 분 만에 돌아갔기 때문에 상당히 어, 괜찮았다. 그런데 더 괜찮아졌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아, 이렇게 되면 또 영상을 올리기가 또 그렇긴 한데 과연 여기서 끝이 날지 아니면 더 연장이 될지. 프리질라. 아, 아, 일단 뭐 빨리, 아, 일단은 뭐 십 뽑에, 이십 뽑, 십 뽑에 돌아가가지고 제가 떴기 때문에 뭐 싫은 건 아닌데, 싫은 건 아닌데 계속해서 이 이상한 남자애가 뜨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계속해서 일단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얘들은 일단은 뭐 랑그릿사 세계관에 있었던 애들은 아닌 것 같고 다른 세계관에 있었는데 건너온 시공, 그러니까 시공을 뛰어넘어서 이렇게 건너온 컨셉? 약간 이런 컨셉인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일단 뭐, 그러니까 안젤리카가 맨날 그 뭐더라? 그 콜라보 할 때 뭐 시공 개념으로 해가지고 애들 데리고 오잖아요. 뭐 그런 개념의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이십 뽑, 어허, 십 뽑에 한번 들어갔고 이십 뽑에 한번 들어갔고 삼십 뽑에 한번 돌아갈 것 같습니다. 왠지 그럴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저는 왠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안 들어요. 좋습니다. 사십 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뽑. 시작은 좋았지만, 시작은 좋았지만 마무리가 좋아야 되거든요. 우리는 지금 그 단기 백 미터 달리기를 하는 게 아니고 마라톤을 하고 있는 유저들이기 때문에 장기, 장기전을 대비를 잘 해야 됩니다. 좋아요. 오십 뽑인데 아이씨, 랄랄랄라. 충분히 지금도 잘 뜬 상황인데 그러니까 더 잘 뜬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충분히 잘 뜨지만 지금도 잘 떴다. 그래서 더 잘 떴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거 왜 이렇게 잘 돌아가니? 요즘 요즘 송기사의 운빨이 다시 돌아온 것 같아요. 최근에, 그러니까 최근 뽑기, 아, 프리즈
お、頼もしいニューフェイスじゃん。
뉴페이스다.
私はプリシア。一緒 にトイバールの冒険に出発しよう。
프리시아네요, 프리시아. 주빨시오? 프리, 프리시아, 프리시아. 하나 더? 하나 더는 아니네요. 아, 좋아요, 좋아요. 일단 쌍명함을 먹었습니다. 아주 바람직합니다. 또 송기사가 송기사 했다 라는 엔딩으로 일단 이어진 것 같고요. 일단 프리시아 같은 경우는 얘는 빗매가 이쁘더라고. 빗매가. 빗매가 이게 오. 근데 머리가 여기 끝부분이 조금 그 약간 색깔이 있네. 그리고 얼굴이 왜 이렇게 창백해? 얼굴을 좀 창백하게 만들었네요, 에스디를. 여러분 그거 아세요? 중국 서버는 이렇게 한 번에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한번 스킬 좀 보여드릴까? 프리시아? 시간, 시간 좀 끌어볼까? <laughs> 프리시아 이게 한번 스킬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저도 근데 이거 스킬 내용은 읽어보지 않아가지고 잘 모르겠다. 근데 나도 내용을 모르는데 보여주는 게 의미가 있나?
早く待てないって。
하야쿠 마테나이때 이게 뭔지 한번 쓰-, 써보도록 하죠. 아군한테도 쓸 수 있나?
剣をつけ、
어? 이동력 플러스 이. 어? 뭐가 마이너스 삼인데?
剣をつけ。
오케이, 오케이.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한번 각성기 씬이나 봐보도록 하죠.
早く待てないって。
뭐가 각성기니? 일단 쿨타임이 오 턴짜리가 각성기일 것 같으니까 한번 써보도록 하죠.
全力で行くぞ。
오, 전력 그대이 그죠? 아, 뭔가 처음 스타트, 오! 오, 오, 가유라!
剣をつけ。
가유라 같은 느낌이네요. 때리고 빠지고가 되네요. 때리고 빠지고. 빤스런이 됐습니다. 빤스런. 어마어마한 스킬이었습니다. 일단 스킬 연출 같은 경우는 오잉?
プリシア、出撃準備。
오, 쿨타임도! 여러분들 에스피 매튜는 울고 있어요. 에스피 매튜, 에스피 매튜 컨셉 같은 건가 본데? 다시 한번.
剣をつけ。
엿? 초반 연출은 좋았는데 약간 좀 밋밋한데? 그러니까 오, 연출이 오, 어잉? 이게 끝이라고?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剣をつけ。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아까, 아까 그 썼던 것 중에서 이게 되돌아감기인 것 같고 이거는 뭐 다른 것 같죠? 일단은 되돌아감기가 있다라는 게 좀 신선하긴 하네. 이거 좋습니다. 사실 뭐 스킬 자체를 잘 몰라가지고 더 이상 보여드리는 거는 의미가 없다라고 판단을 해-, 내렸기 때문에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